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강의를 진행하게 된 케빈이라고 합니다. 제 강의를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무료 강의 이외에 오픈한 유료 강의는 한 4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대부분 프로그래밍 입문자들이 듣기에는 조금 어려운 강의입니다. RxJava 그리고 Project Reactor 같은 reactive programming에 대한 강의인데요. 조금 난이도가 있는 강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강의는 reactive programming 관련된 강의는 아니고요. 제가 Java Backend Bootcamp에서 많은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좀 괜찮은 Java backend 개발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라고 생각해 본 결과 나온 게 이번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번 강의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간단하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강의 제작 배경인데요. Java Backend Bootcamp 강의를 진행하면서 학생들에게 가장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 바로 구현입니다. 어디서부터 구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셨고요. 그리고 자바나 스프링을 학습하면서 개념 자체는 이해가 되는데 막상 코드로 구현을 해보려고 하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스프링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바를 배우고 나서 스프링에 들어오면 또 다른 세상을 마주하게 되죠. 역시 마찬가지로 스프링 framework를 이용해서 구현을 하고 싶은데 전혀 손을 대지 못하겠다라고 했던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결국 구현을 못하겠어요, 구현을 못하겠어요 라고 얘기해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자, 그러면 구현을 잘 하지 못하겠어요 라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구현을 하는 연습을 많이 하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현하는 연습이라는 건 컴퓨터 앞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코드를 짜는 거고요. 코드를 짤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책을 보면서 그리고 강의를 보면서 다른 생각을 하면서 코드를 짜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코드 한 줄을 타이핑을 하더라도 왜 이 코드를 이런 식으로 타이핑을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하면서 코드를 타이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뭐 부트캠프를 수료했든 아니면 Software 관련 전공을 하시고 backend 신입 개발자로서 입문을 하셨던 분들, 뭐 이런 분들 중에 구현이 잘 안 돼서 구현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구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번 강의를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 단순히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나 아니면 뭐 어떤 프로그래밍 기술에 대해서 책을 보거나 그리고 뭐 인프런이나 뭐 다른 온라인 강의 사이트에서 강의를 수강한다고 해서 구현 실력이 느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작은 주제라도 특정 주제를 잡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뭔가를 만들어 봐야 됩니다. 만들어 보면서 문제에도 부딪히고 해결도 하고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찾아도 보고 머리와 손가락을 사용해서 직접 해 보셔야지만 여러분들의 구현 실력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는 여러분들이 직접 애플리케이션을 구현해 볼 수 있도록 여러 개의 미니 프로젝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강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이 강의를 수강하는 학생들 스스로가 구현을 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구현 역량을 갖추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뭘까요? 첫 번째는 기본입니다. 아주 단기간에 자바를 배우시고 그리고 바로 이어서 스프링을 학습하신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은 결국 스프링은 프레임워크이지만 자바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되어 있고요. 이 자바는 객체지향 언어입니다. 그런데 이 객체지향 언어인 자바에 대한 기본이 부족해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두 번째는 응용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응용은 책이나 어떤 강의를 통해서 자바의 기본과 객체지향의 기본을 익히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요. 이 기본을 확실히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많이 만들어 봐야 됩니다. 즉 응용이죠, 응용. 내가 배웠던 기본적인 학습 내용을 토대로 아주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서 단계적으로 복잡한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이나 강의를 들으면서 기본적인 내용만 익혔다고 해서 절대 구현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응용을 해보는 시간을 반드시 반복적으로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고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사고는 그냥 책을 보거나 온라인 강의에서 강사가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딴 생각을 하면서 듣거나 타이핑을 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스스로 직접 생각하면서 아, 이 문법은 왜 이렇게 되는 거고 에러가 발생하면 왜 에러가 발생하는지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스스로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말입니다. 근데 이 사고는 응용을 열심히 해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사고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응용을 하기 위해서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응용과 사고는 따로 떼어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마지막은 반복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렸지만 응용하는 연습을 하게 되면 사고를 할 수밖에 없고요. 응용과 사고를 반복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구현 실력을 가장 확실하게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강의 진행 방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각 섹션마다 어떤 특정 주제를 가지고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보게 될 겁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만들어 볼 애플리케이션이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기능 요구사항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기능 요구사항에 맞춰서 잘 구현을 하시면 되는데요. 혹시나 구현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사전 지식들이 있으면 사전 지식들은 제가 강의에서 미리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기능 요구사항에 맞춰서 애플리케이션 구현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테스트 케이스를 작성하는 게 필수는 아니지만 가급적이면 테스트 코드를 많이 짤 수 있도록 노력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 강의에서 필요하다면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잘 돌아가는 애플리케이션에 필요하다면 refactoring을 실시를 해서 조금 더 읽기 좋고 재사용이 가능한 코드로 바뀌어가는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를 수강하기 전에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자, 인프런에는 굉장히 많은 강의들이 있고요. 그리고 어떤 특정 프로그래밍 언어나 특정 기술에 대해서 아주 디테일하게 가르쳐드리는 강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번 강의는 특정 기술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는 그런 강의는 아닙니다. 애플리케이션 구현이라는 부분에 focusing이 되어 있고요. 앞에서 잠깐 설명드렸지만 자바에 대한 어느 정도의 지식을 갖추고 있고, 그리고 스프링 프레임워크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학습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구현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이번 강의를 수강하는 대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구현이 어느 정도 잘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수강 대상이 아닐 수 있습니다. 스스로 잘 판단하셔서 아, 나는 애플리케이션 구현을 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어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번 강의를 수강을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로그래밍 코드는 정답이 없죠, 사실. 제가 작성한 코드나 여러분들이 작성한 코드나 정답이 정해져 있는 코드는 없습니다. 물론 더 좋은 방향의 코드를 알려드리려고 저도 노력을 많이 하겠지만 강의에서 설명드리는 코드들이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내가 작성한 코드보다 더 나은 코드라고 판단이 되시면 내 걸로 만들면 되고요. 내가 작성한 코드가 더 낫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의견을 주시고 더 나은 코드를 만들 수 있는 연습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말 중요한 건 이거죠. 여러분들 스스로가 최대한 많이 구현을 해 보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번 강의를 들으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가 직접 구현을 해보지 않고 제가 작성하는 코드들을 그대로 따라서 치신다거나 아니면 강의를 단순히 눈으로 보기만 한다거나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의 구현 실력이 절대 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각 섹션마다 제시하는 요구사항에 맞게 최대한 스스로 구현을 해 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강의에서 설명드리는 코드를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작성한 코드보다 더 낫다라고 판단되면 더 좋은 코드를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이번 강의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실습 환경인데요. 실습 환경은 아래와 같습니다. JDK의 최소 사양은 17 버전이고요. 그리고 저희 강의에서는 IntelliJ IDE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Ultimate Edition을 사용을 하는데 Ultimate Edition은 기본적으로 유료 에디션이기 때문에 학생 계정을 가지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ommunity Edition 버전으로 이번 강의를 진행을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다만 이번 강의에서 사용된 edition은 Ultimate Edition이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JDK 17 버전에 호환되는 Gradle의 최소 버전은 7.3입니다. 마지막으로 테스트 코드를 작성할 때 JUnit을 사용을 할 겁니다. JUnit testing framework의 최소 버전은 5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 강의의 향후 로드맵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강의는 여기 이 화살표 부분이죠. 자바 콘솔 기반의 미니 프로젝트를 여러 개 수행을 해볼 텐데요. 처음에는 자바만 가지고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볼 거고요. 그리고 자바 플러스 Spring Framework를 이용을 해서 자바 콘솔 기반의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볼 겁니다. 그리고 다음 강의에서는 Spring MVC 기반의 프로젝트를 여러 개 수행을 해 볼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Spring MVC 기반의 애플리케이션에 testing을 적용하는 프로젝트까지 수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스테이지 3까지 수행한 프로젝트에는 Spring Security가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Spring MVC 기반의 애플리케이션에 Spring Security를 적용해서 보안을 강화하는 연습을 해볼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Spring WebFlux인데요. Spring WebFlux 프로젝트는 언젠가는 강의를 오픈할 생각이긴 한데 아마도 Spring WebFlux라는 기술에 대한 강의를 먼저 오픈하고 난 다음에 Spring WebFlux 기반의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강의를 오픈하지 않을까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스테이지 1부터 스테이지 5까지 여러분들이 많은 프로젝트를 직접 수행을 해 보시면서 제대로 된 backend 개발자로서 레벨업을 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진행했던 강의들은 조금 딱딱한 감이 있었는데요. 온라인 실시간 강의에서 학생들과 직접 얼굴을 보면서 편하게 강의를 할 수 있었던 그 느낌을 많이 살려서 이번 강의도 좀 편안하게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이번 강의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마치겠고요. 다음 강의부터 저와 함께 열심히 여러 개의 미니 프로젝트를 수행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리엔테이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